평창군의 평창 더위사냥 축제입니다. 수상자는 마해룡 평창 더위사냥 축제 위원장님이십니다.
네, 어서 오십시오. 평창하면은 겨울 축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름에 평창에 가면은 더위를 한꺼번에 날려버릴 수 있대요.
어, 그러네요. 평창은 겨울이나 여름이나 바쁘겠어요.
네, <laughs> 네, 네. 담긴 내용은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한여름밤에 펼쳐지는 평창, 대화에서 여름에 펼쳐집니다. 한여름의 무더위를 한꺼번에 날릴 수 있어요. 네, 축하해 주실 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평창에서는 남자분들만 오셨네요. 여자분들은 한 분도 안 오셨어요. 네, 올여름 더위 날리러 평창으로 더위 사냥하러 오세요. 네, 축하드립니다.